자, 고린도후서 우리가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봤는데요. 아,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다. 우리를 진짜 그리스도인 만들어 주시는 것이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아, 진짜 그리스도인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나는 아직도 아, 영적으로 어린아이 같고 아직도 철부지 같고 아직도 많이 모자란 것 같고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우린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 되어 갈 것입니다. 아, 한 아이가 어제 오월 십팔 일 날이 아, 군대들을 가서 아, 이제 훈련을 오늘 이 일차 훈련 받을 텐데요. 아, 처음에 들어갈 때는 <laughs> 정말 어줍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이 대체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군인이 될 수 있을까? 아, 아마 처음엔 다들 그럴 것입니다. 교관의 눈으로 보나 조교의 눈으로 보나 참 들어온 그들을 군인으로 여기기가 정말 아, 많이 모자라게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어제와 오늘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또 오늘과 내일이 그들은 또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훈련을 마치고 나올 때에는 들어갈 때와는 아예 비교가 안 될 만큼 많이 군인다운 모습을 갖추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피조물이라고 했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피조물이 된 사람들, 그들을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피조물 그러면 조금 좀 어감이 이상합니다만은 단어를 바꾸면 새 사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그런 사람들을 누구라고 하느냐? 진짜 그리스도인이라. 여러분들은 모두가 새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그리스도인 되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아멘 합시다.
우린 정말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러면서 이전 것은 이제 지나간 것이다, 새 것이 된 것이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결국은 새로운 피조물 되고 새 사람 되어지고 새 것이 되어지는 그 유일한 그 통로, 그 수단은 누구로부터 되어지느냐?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새 피조물로 우리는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누가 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건 결국은 내 어떤 것이 거기에 보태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없습니다. 내가 새 피조물 되는 그 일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건 단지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 공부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려고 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도 내 안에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오셔서 내 안에 계실 때 나도 그분 안에 있는 신비로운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를 모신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오시면 나도 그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나는 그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옛 것 같고 묵은 것 같아도 우리는 새 것이 되어집니다. 새 피조물이 되어집니다. 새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의 중요한 출발은 어디로부터 비롯되어지느냐? 하나님께로서 비롯되어진다. 그걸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새 피조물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나게 하시고 새 피조물 되게 하셨는데, 새 피조물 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그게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새로운 피조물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한 분을 제물로 삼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죄가 없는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죄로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안에서 우린 하나님의 의가 되어짐으로 우린 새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새 피조물이 됐다고 하는 것은 이제 너는 인간의 의를 가지고 자기 의를 가지고 살았지만 이제부터 네 인간의 의, 지옥 갈 의, 그 육신적인 그 윤리적 의, 이 의는 이제는 아무 소용없다. 그 의 가지고는 절대로 새 피조물 될 수 없다. 새 사람 될 수 없다. 구원받을 사람이 될 수 없다. 천국 갈 사람이 절대로 될 수 없다. 그래서 자기 의라고 하는 인간의 의, 그 의는 소용없는 것이다. 하나님의 의가 돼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아니에요. 나는 죄가 많아요. 허물이 많아요. 잘못된 게 많아요. 그래서 나는 많이 씻어야 되고 닦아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막 자기를 막 씻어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그것도 내 죄를, 나를 죄로 삼지 않고 죄 없는 예수님을 죄로 삼아 주셔서 누구 대신? 우리 대신, 우리 각자 각자 자기 대신 예수님을 죄로 삼으셔서 예수님을 죄인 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해 주신 것. 야, 이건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새 피조물이 됐습니다. 새 사람이 됐습니다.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죄 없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 다음에 결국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고 한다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눈으로 볼 때 죄가 되어지면, 그러면 영원히 그 사람하고는 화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원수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 되지 않게 하는 그 다른 방법이 뭐냐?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정말 사랑의 관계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관계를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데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가 새 피조물 되는 데에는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제물 삼아서 죄로 삼으시고 대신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만들어 주심으로 우리를 새 피조물 되게 만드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통하여 화목하게 해주시는데 누가 해주셨느냐? 하나님이 해주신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님이 제물 되시는 것입니다. 중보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셨고, 예수님이 대신 죄가 되어 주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달려서 우리 대신 모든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거에 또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총 통틀어서 이걸 총망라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는 결국은 우리를 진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는 것인데, 진짜 그리스도인 된다고 하는 것이 뭐냐? 새 피조물 되게 하는 것이다. 어디서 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 피조물 되게 하시는 것이다. 결국 새 피조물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없이는 안 됩니다. 은혜 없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은혜 없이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일에 하나님이 우리 죄인들을 하나님의 의가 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새 피조물이 된 새 사람들은 하나님과 화목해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화목하려고 노력해서 이루어낸 성과가 아니고 하나님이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화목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다 열어놔 주셨어요. 아이고 화목하자 하고 하나님이 화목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피조물 된 사람들에게 화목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해주신 게 뭐냐? 우리에게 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러십니다. 이게 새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새 피조물 됐다고 믿어지고 나는 이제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하는 것이 확신되어지는 사람들은 너나를 할 것 없이 다 무슨 직분을 받았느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누구와 화목하게 하는 직분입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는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 만나면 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직분인 것입니다. <laughs> 우리 권사님, 어? 손주 저렇게 왔을 때 교회 가자, 하나님 앞에 나가자, 예배당 가자. 어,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그렇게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직분을 우린 모두가 다 받았습니다. 목사님만 받은 거 아니고 사모님만 받은 거 아닙니다. 장로님도 받으시고 권사님들도 받으시고 집사님들도 받으시고 성도분들이 다 그 직분을 다 받은 것입니다. 우린 그 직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 직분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십구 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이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래서 세상을 화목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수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 세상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세상이 되어진 것입니다. 화목한 세상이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화목하게 하신 세상이 되어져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화목한 관계로 섬기고 사랑하고 경외하고 의지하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또 말씀합니다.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직분만 주신 것이 아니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까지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화목하게 하는 말씀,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우리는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말씀도 받고 직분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일차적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그리고 세상과 화목하는데 이 세상 속에 어떤 세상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세상, 하나님께서 화목하게 하신 세상, 그 세상은 믿는 자들의 세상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멸망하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직분도 받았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도 우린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 일을 우리는 죽는 날까지 이 땅에서 그거 하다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합니다. 이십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사자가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도 받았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말씀도 받았습니다. 그거를 이제 누가 하는 일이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하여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누가 해야 되느냐? 그 직분과 말씀을 받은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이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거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거 외치며 사는 것입니다. 그걸 뭐로 외칩니까? 우리의 삶으로 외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하는 그런 사명, 그런 임무를 받은 그런 일꾼으로서, 직분 받은 자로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는 이 일을 우리는 하는 것입니다. 목사는 목사 위치에서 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위치에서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하는 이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다운 새 피조물다운, 새 사람다운, 새 것다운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린 세상 속에서 빛으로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은혜에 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